자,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 찍어볼 것은 바로 십만 유튜버에게 엄청난 선물을 받았습니다. 그 선물은 무엇이냐? 바로 우리 십만 유튜버 프리가, 네, 프리가 이렇게 마트카트를 이렇게 선물을 줘가지고 마트카트로 한번, 마트카트 사 인 큐로 한번 달려볼 건데요. 스피드전에서 마트카트 사 인 큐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트카트 받아주고, 이게 굉장히 좋다고 들었어요. 이게 속도면에서도 좋고, 이 정도만 강화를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마트카트 사 인 큐입니다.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우리 프리가 준, 어, 레, 마트카트로 한번 랭게임 마트카트 사 인 큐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. 마트카트 사 인 큐. 뭐 차 좋나 근데 이거? 아니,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앞에 백기사, 백기사예요 앞에. 오, 백기사. 하지만 내가 더 빠르지. 내가 더 빠르지. 그렇지. 나이스 승현이. 좋습니다. 이거 잘하면 올리타도 될 것 같진 않, 않은데 올리 되나 이거 설마? 올리타까지 가볼게요 한번 마트카트로. 일단 상대분 중에서 백기사가 있었거든요. 백기사가 상대방 분들 중에서 백기사가 있었는데 백기사 이 마트카트로 한번 처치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은근 좋은데 근데 이거? 마트카트? 은근히 좋아요. 근데 우리 팀 순위가 좋진 않네요. 어, 좋은 편은 아니네요. 저희 팀 순위가. 어, 육, 칠, 팔인데 괜찮습니다. 아, 이거 올리타는 안된다 이거. 아, 달리기 맵이라서 아쉽네요. 달리기 맵이라 육, 칠, 팔. 아, 근데 이거 달리기 맵이라서 올리타는 안 될 것 같다. 올리타 각이었지만 이렇게 일 등을 해줬지만 어, 진격 같네요. 까비. 자, 요번 맵은 어, 여기는 아, 야야야야! 오호, 초반은 망했습니다. 일단 저는 초반 망했고 초, 천천히 따라잡아야 돼요. 이거 천천히 따라잡도록 할게요. 상대방의 백기사가 좀 보였는데 따라잡으면 잡을 수 있습니다. 이거 자, 이렇게 일 등, 이 등, 이 등 되나 이거? 나이스! 이렇게 일, 이 등을 달성해주면서 마트카트 사 인 큐로 또다시 이겼습니다. 나이스. 자, 일단 도검 용의 길 나왔고요. 이 맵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레드마트 카트로. 뭔가 이렇게 사 인 큐를 돌리니까 이렇게 뭔가 마트를 가는 기분도 들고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우리 프리가 컨텐츠랑 좋기 때문에 음, 우리 프리가 준 컨텐츠 레드마트 카트로 사 인 큐 하기, 이런 컨텐츠를 할 수 있는 계기를 줬기 때문에, 명분을 줬기 때문에 일단은 용의 길 달려주고 있고, 이거 너무 느낌이 이상해가지고 카트 느낌이 좀 그렇네요. 카트 느낌이 좀 이상한 게 없지 않아 있어. 하지만 이렇게 일 등을 달성하게 됩니다. 이렇게 일 등 나이스. 자, 이 맵은 어... 병마용 달려보도록 할게요. 앞에 백기사 쟁쟁한 카트들과 지금 붙고 있어요. 이 마트 카트로. 하지만 일 등 바로 쟁탈. 어림도 없죠. 어림도 없어요. 백기사보다 레드마트가 더 좋다, 마트카트가 좀 더 좋다, 요런 말이죠. 사실은 아니고 요게 중다이 안하, 와, 말을 하자마자 빠져. 어떡해 이거는? 이거 음성인식 게임이라니까 이 게임. 말하자마자 빠져 계속. 이거 음성인식 게임이야 이거. 말을 하면 빠져. 말을 하면은. 아, 이거 올리타 시켜야겠는데 이거. 빡게만 해볼게요. 제발 중다이 많이 해가지고 내가 올리타 하게 마-, 만들어줬으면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. 중다이 안하게. 그렇지. 라인 잘 탔죠? 리타는 몇 명 할 것 같긴 한데 음 근데 올리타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 등분이 잘하셔가지고 어, 일단 올리타까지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이렇게 일 등으로 들어왔어요. 나이스. 이게 카트가 어 이런 레드마트 카트를 타도 백기사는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라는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었어요. 원래 그런 의도로 영상을 찍으려던 게 아니었는데 하다보니까 백기사를 좀 많이 이겨가지고 이런 아이템 카트로도 백기사를 무찌를 수 있다, 요런 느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
이 레드마트 카트도 쓸만하니까 어, 나쁘지 않아요. 되게 스피드 카트랑 비슷한 성능을 보여줘요. 아닌가? 근데 부스터 지속시간은 좀 짧아요. 스피드 카트, 어, 스피드 카트가 아니라서 그런지 지속시간은 좀 짧습니다. 부스터 지속시간은. 자, 이렇게 우리 팀 나이스. 순위 나쁘지 않아요. 이것도 일 등을 가볍게 할 것 같은데 좋습니다. 나쁘지 않네요. 여기서 하나 더 채워주고 하나. 레드마트 카트, 아 이게 발음이 좀 어려워요. 레드마트 카트, 이게 맞지? 마트카트 사 인 큐로 이렇게 돌려보고 있는데, 이제 저희 팀분들은 저희 매니저분들입니다. 실시간 매니저분들인데 음, 잘해주고 계시, 어, 잘해주고 계셔요. 일단 일 등을 할 것 같죠? 어, 안 맞아. 음, 들어가. 저 막자 하나 때문에 상대방은 졌죠. 쟤, 쟤, 저 사람이 달렸으면 이겼을 텐데 이렇게 일 등을 달성하면서 게임도 이기게 되네요. 나이스. 자, 이 맵은 차이나 왕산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이 맵은 환승 빌드가 제격인 맵인데 이 카트는 십만 유튜버 프리가 준 카트이기 때문에 어, 저의 유튜브 선배님의 그런 뜻이 담, 담겨 있습니다. 유튜브 선배님이 주신 카트이기 때문에 더 좋은 카트가 됐어요. 어, 나이스. 야, 이게, 아, 잠시만. 아, 뭐야. 아, 팀들이 적응이 안 되네. 이거 팀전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팀들이 적응이 안 돼, 적응이. 적응해볼게요, 한번. 이거 안 합니다. 안, 안 탑니다. 어, 백기사 잘 가고. 백기사가 확실히 빠르긴 빠르네, 근데. 백기사가 빠르네요, 확실히. 역시 최강차라 그런지 안 빠른 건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네, 이거. 빠르긴 하네. 역시 일 대장 백기사. 하지만 일 대장은 레드마트 카트. 마트카트가 일 대장이죠? 백기사를 무찔렀어요. 나이스! 이렇게 일 등을 해주면서 어, 어, 일 등 나이스. 자, 네, 이렇게 해서 레드마트 카트로 사 인큐 한번 달려봤고요. 어, 프리가 준 카트라 그런지 좀 더 빨라 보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